보통 대부분 타자들이 인코나 낮은 공 같은 걸 잘 못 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쪽으로 집중적으로 던지려고 하는데 그게 조금 벗어나면 이제 바로 맞죠, 몸에.
네.
그래서 결국은 command 능력의 부족이고, 저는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 게 평생을 투수로 살아왔지 않습니까?
음흠. 어떤 점이요?
어릴 때부터.
네.
그런데 일루 견제할 때도 공을 엉뚱한 데로 던져서 빠뜨린다든지, 번트 수비하고 나서 던질 때 또 공을 엉뚱한 데로 던진다든지, 뭐 0점 조준이 안 돼가지고 연속해서 볼을 10개 이상 던진다든지, 이거는 좀 아니지 않느냐.
음.
과거에 비해서 이게 심한 거, 특히 햄스트링 같은 게 옛날에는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왜 그렇게 됐지?
옛날에는 러닝을 많이 했거든요.
아, 선수들이.
아, 구보 많이 했습니다. 구보하고 지옥 훈련이니 뭐 이런 걸 많이 했거든요. 요즘은 안 하잖아요, 그런 걸 잘. 별로 안 뛰잖아요, 선수들이.
어.
그러니까 옛날에는 다들 하체들이 튼실했죠.
선수들 자체가.
예, 그런데 요즘은 이제 짐에서 몸이나 키우지, 이 실질적으로 햄스트링 예방에 좋은 그런 스트레칭 같은 거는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덜 하는 것 같아요.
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좋은 흐름을 타고 있는 롯데지만 전력이 완벽하다고 보긴 힘들 것 같아요.
네네.
부상과 사사구에 대한 얘기도 나눠보고 싶은데 이번 시즌 유독 부상이 많거든요, 단장님.
네. 그렇죠.
롯데가 상위권으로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데 선수들이 부상을 당하면서 전체적으로 전투력과 순위를 더 높이지 못하고 있는 것도 분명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이 사사구 때문에 김태형 감독이 그라운드로 나오는 경우도 있었는데 보복구일 수 있겠지만 투수가 기본적으로 제구가 안 된다?
네.
역시나 훈련 부족, 실력이 수준 이하다라고 평가하면 될까요?
그렇죠. 그 한마디로 말씀드려가지고 command 능력이 떨어지니까 분명히 저 선수의 약점이 보통 대부분 타자들이 인코나 낮은 공 같은 걸 잘 못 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쪽으로 집중적으로 던지려고 하는데 그게 조금 벗어나면 이제 바로 맞죠, 몸에.
네.
그래서 결국은 command 능력의 부족이고, 저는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 게 평생을 투수로 살아왔지 않습니까?
어떤 점이요?
어릴 때부터.
네.
그런데 일루 견제할 때도 공을 엉뚱한 데로 던져서 빠뜨린다든지, 번트 수비하고 나서 던질 때 또 공을 엉뚱한 데로 던진다든지, 뭐 0점 조준이 안 돼가지고 연속해서 볼을 10개 이상 던진다든지, 이거는 좀 아니지 않느냐. 그 프로페셔널이 뭡니까? 전문가 아닙니까?
그렇죠.
0점 하나 못 맞춘다. 아니, 스트라이크를 던져가지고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와서 맞아나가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아예 스트라이크 존 자체에 못 넣는 게 문제 아닙니까?
네.
그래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유난히 좀 더 열심히 하드 트레이닝을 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또 이 부상 문제, 그냥 뭐 허벅지만 선수가 만져도 저 친구 또 햄스트링, 그렇죠.
네. 가슴이 철렁해요.
햄스트링 아닌가 싶거든요.
네.
그러니까 평소에 스트레칭이나 근력 운동, 스쿼트, 우리 또 국아나운서님 특기들 아닙니까? 다 잘하시지 않습니까?
네네, 좋아하죠. 네.
런지, 데드리프트, 진화 준비 운동 이런 걸 철저하게 해야 되는데 바로 이제 이런 걸 좀 많이 시간이 아까우니까 아무래도 좀 줄이고 실질적으로 스윙이나 이제 이런 걸 많이 하겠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무리한 슬라이딩이나 과속 질주를 하다 보면은 부상이 따르죠. 과거에 비해서 이게 심한 거, 특히 햄스트링 같은 게 옛날에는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왜 그렇게 됐지?
옛날에는 러닝을 많이 했거든요.
아, 선수들이?
아, 구보 많이 했습니다. 구보하고 그런 동계 무슨 그 어떤 지옥 훈련이니 뭐 이런 걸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 요즘은 안 하잖아요, 그런 걸 잘. 별로 안 뛰잖아요, 선수들이. 그러니까 옛날에는 다들 하체들이 튼실했죠.
선수들 자체가?
예, 그런데 요즘은 이제 뭐 그것도 도움은 되겠습니다만은 짐에서 몸이나 키우지 그런 걸 조금 이 실질적으로 햄스트링 예방에 좋은 그런 스트레칭 같은 거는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덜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좀 이 신체 유연성을 키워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죠.
그렇군요. 네. 네.
예.
저희가 야구 직설에서 꾸준하게 말씀드렸던 게 기본에 충실한 야구, 철저한 연습과 이제 뼈를 깎는 노력, 이런 것들을 진짜 많이 말씀해 드렸거든요.
네네. 네. 그렇죠.
그런데 야구를 보면 잔실수들이 많이 나와서 승패에 영향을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단장님께서는 이번 시즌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많이 나오죠. 많이 나오고 또 요즘은 외야수들도 수준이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저 정도는 잡아줘야 되는데 공을 놓치고 만세 부르는 경우도 있고 따라가다가 뭐 공을 놓치는 경우도 있고 잘 안 되죠, 그런 것도.
네. 콜플레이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맨날 둘이 모이면은 불안해요.
맞아요.
그 메이저리그 같은 거 보면은 일본 야구나 별로 그런 게 별로 안 불안한데 우리나라는 둘이 막 아슬아슬해요, 어떤 때는.
<laughs> 둘이 뭐. 네.
그래서 왜 물론 뭐 시끄러워서 안 들린다는 것도 있는데 평소에 어떤 다른 수신호라든지 뭐 이런 걸 통해서라도.
아니 그게 부상으로 연결되니까.
그럼요, 아주 위험하죠.
네, 서로 엄청 뛰어와서 박으면 이게 골절이 된다거나 부상으로 이어져서 앰뷸런스에 실려간다거나 이런 경우로 이어지다 보니 팬들이 걱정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그건 치명적이죠. 그렇습니다.
야구를 보러 또 야구를 응원하러 갔다가 걱정하고 오게 되는 경우가 왕왕 생기거든요.
그럼요. 그렇죠.
네.
그래서 보면은 기본기가 약하다 보니까 정상적인 송구도 잘 못하고 포구도 못해요. 또 왜 잡았다 자꾸 놓치는지 모르겠어요, 공을요. 물론 마음이 급하니까 넥스트 플레이 가려고 하다가 놓치는 경우는 있겠지만은 그런 거는 이제 그 mentality를 좀 강화해서 확실하게 잡고 나서 다음 동작으로 가야 되거든요.
네.
악송구 많이 나오죠. 포구 실책 많이 나오죠. 내야에서 그 공 던진 얼마 전에도 전민재가 그 엉뚱하게 2루 던져가지고 3점을 헌납하고 안 그랬습니까? 그거 질 뻔했어요 그때도요. 그런 게 있어서는 안 되는 플레이거든요. 내야수나 외야수나 공을 잡으면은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어디를 던져야겠다 이게 머릿속에 딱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근데 잡고 나서 생각을 하는 선수가 있어요. 당황하죠. 이제 어디로 보낼까 두리번거리고요.
어허.
그러면 한 박자가 늦는 거예요. 한 박자가 늦으면 이제 상대방을 세이프를 만들어주죠.
그쵸.
지난번에 그 또 이건 다른 얘기지만은 그 한화의 김태연 선수 같은 선수 라이트 필드에서 공을 잡아가지고 1루로 던지는데 1루에게 던지는 것도 아니고 포수에게 던지는 것도 아니고 투수에게 던지는 것도 아니고 어정쩡하게 그 사이에 던지다 보니까 공이 빠졌지 않습니까?
네.
그 롯데 선수가 두 명인가 아마 더 들어왔죠. 그래서 이런 것이 줘서 안 될 점수들이거든요.
네.
김경문 감독 열받아가지고 바로 바꿨습니다만은 그래서 이런 게 이제 그 우리나라 프로가 그렇게 하기에는 부끄럽죠, 사실이요.
네.
그러니까 공을 잡으면은 바로바로 빨리빨리 어디로 던질까를 머릿속에 두고 있다가 던져야 됩니다. 근데 어떤 경우에는 또 SSG의 최지훈이가 그랬나요? 공 잡고서 조금 느슨하게 던지려고 하다가 1루 더 보내는 그런 경우도 나오게 되고요. 그러니까 받으면은 바로 던져야 돼, 빨리요. 여유를 가질 입장이 아닙니다. 그런 것이 이제 많이 그 대량 실점의 빌미가 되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우스운 거는 이것도 기본인데 타자가 타격 직후에 파울이 될지 안 될지 타석에서 기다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 네.
일단 뛰어야 돼요. 공이 필드로 들어가면요.
네.
그런데 그 구경하고 있다가 그냥 이건 뭐 이건 시합이다, 이거는 저 파울 아니다 그러면 그때 당황해서 뛰거든요. 그럼 바로 아웃되죠. 근데 바로 뛰었으면은 세이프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게 왜 거기서 기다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것도 양준혁 선수가 떠오를 수밖에 없는 게 항상 전력 질주했던 그 양준혁 선수 있잖아요.
그리고 대단하죠. 그런 건.
근데 요즘 선수들 보면 몇몇은 이게 아웃될 거라 생각하고 그냥 어슬렁어슬렁 뛰어가다가 갑자기 전력 질주를 하게 되는 경우가 생겨요.
예. 지레짐작을 그렇습니다. 예, 그러다 보면 또 햄스트링도 오죠. 또 부상도 오고요.
그렇죠. 이게 사실 프로 선수니까 우리가 아마추어 야구를 보러 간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연습 경기를 보러 간 게 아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렇죠.
네, 이런 것들이 좀 안타깝다.
예.
네, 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파울 타구 판단은 타자 자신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네.
심판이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또 어떤 경우에는 강하게 치고 나서 잘 맞았다 이거죠. 자기 입장에서는. 괜히 그 저 홈플레이트 부근에서 방망이대로 그렇게 폼 잡고 있는 선수들이 있어요. 넘어가는 거 구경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공이 안 넘어가면 그 펜스에 부딪히고 떨어지면은 2루까지 갈 수 있는 공을 1루밖에 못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치. 아니, 그런 경우가 많아요.
많아요. 그러니까 치고 나면은 일단은 전력 질주해야 돼요.
네, 생각보다 많아요.
그럼 1루 돌 때쯤 되면 나올 거 아닙니까?
맞아요.
그러면 이제 그때는 홈런이면 그때 조금 스피드 다운해서 다 되는데 무슨 겉멋이 들은 것도 아니고 모르겠어요.
그치.
왜 그러는지.
그러니까 이렇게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모습들을 우리 팬들은 보고 싶은 거죠.
그렇죠. 그게 프로 아닙니까?
네. 네.
근데 야구 그 해설하는 분들도 좀 문제가 있는 게 오늘 뭐 돌려까기가 나오는데 <laughs> 그 어떤 때 보면은 막 실수하고 에러하는 거를 갖고 그걸 좋게 자꾸 얘기하려 포장하려고 그래요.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아.
프로에 적응하는 과정이라는 둥. 아, 우리가 뭐 남 프로에 적응하는 과정은 2군에서 하는 거고 1군에 나오면 그 기량을 보여야 되죠. 그래서 그런 거는 좀 선배 야구인들이 좀 꼬집어줘야 돼요. 너무 다 좋은 소리만 하려고 그래요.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네.
그게 이제 좀 저 입장에서는 마음에 안 들죠. 그게 뭐 해설하는 거 아예 볼륨 다운 시켜놓고 보죠, 그냥.
음성어로.
예, 뭐 듣고 싶지도 않고요.
<laughs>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게 선수들 모두 야구 관련 규칙에 대한 철저한 이해 및 숙지가 필요해요.
네. 규칙이요? 다 알지 않을까?
예, 안 해요, 안 해요. 의외로 모르는 친구들이 많아요. 아주
아니 뭐 중고등학교부터 이렇게 뭐 대학교까지 했는데.
아니 그래도 대다수는 아는데 아주 미묘한 부분에 들어가면 어떤 때는 심판들도 잘 몰라요.
네. 아.
그래가지고 뭐 모여서 이제 상의도 하고 하는데 그런 delicate한 게 있어요, 하는 번씩.
뭐 회의하죠.
그리고 우리가 그렇잖아요. 뭘 고등학교 때 외웠다 하더라도 프로에 와서도 잊어버릴 수도 있거든요. 십몇 년 지나고 나면은.
음.
그러니까 자꾸 겨울마다 야구 규칙집은 정말 달달달달 할 정도로 외워야 된다.
음.
이것이 이제 세이프를 만들 수도 있고 세이프를 아웃으로 만들 수도 있다.
네. 음.
그리고 뭐 아까도 비슷한 얘기입니다만은 명색이 프로팀 1군 투수인데 맨날 0점 조준이 안 된다는 그런 얘기 부끄럽지 않습니까? 마운드에서 계속 사사구 남발 볼성사나운 추태를 보이고 한 명도 못 찾고 내려가고 그 말로 채워놓고 내려가는 과연 투수로서의 그 자격이 있나 의문스럽습니다, 사실이요.
음. 네.
예.
자, 올해도 송정규 단장과 정규 시즌을 달려볼 예정입니다. 송정규와 함께하는 정규 시즌 야구 직설. 라디오 코너는 뭐 잠시 쉬어가지만 야구 직설은 계속됩니다.
네.
한창 뜨거워질 여름 시즌에 맞춰서 유튜브 콘텐츠로의 전환을 준비 중이고요. 치열해질 정규 시즌 후반 더 뜨겁고 직설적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저희가 웃으면서 다시 인사드릴 수 있도록 롯데가 흔들림 없이 이 여름을 잘 버텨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단장님께서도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좀 우리 국 아나운서님께서 좋은 말씀 다 하셨는데 <laughs> 시즌 막바지까지 손에 땀을 쥐고 봐야 할 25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야구 직설도 계속하여 야구계에서 발생하는 여러 이슈들을 분석하여 여러분들에게 좋은 내용으로 보답할 예정입니다. 많이 시청하여 주시고 주변에도 널리 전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로서는 야구 직설이 가까운 롯데자이언츠의 성적 향상, 나아가 한국 프로야구 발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자, 올해도 송정규 단장과 정규 시즌을 끝까지 달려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야구 직설 송정규 단장과 함께했습니다. 단장님 귀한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